할렐루야, 순복음엘림교회 성도 여러분, 박영일 전도사입니다. 매일 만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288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중생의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날 성도들이 기독교인이라고 여기며 교회에 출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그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구원받은 거에 대해서 또 구원이 어떻게 오는 데에서는 정확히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구원과 그 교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주와 만물을 아름답게 창조하신 후에 여섯째 날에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를 위해 에덴 동산을 예비해 놓으셨는데 에덴은 기쁨의 동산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말씀을 만물을 다스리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동산 중앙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라고 아담과 하와에게 그 나무의 열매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하나님의 주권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뱀의 유혹과 그 게임에 넘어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고 그 나무의 열매를 따먹게 되어 세상에 죄가 들어오게 되었으며 그의 후손인 온 인류가 저주와 질병과 죽음의 노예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참되신 하나님이시며 참되신 사람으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인류의 죄와 인류의 모든 질병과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직접 채찍에 맞아 피를 흘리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는 아담의 범죄로 인한 온 인류의 죄를 청산하고 죽음을 청산하기 위한 피였습니다. 이처럼 마지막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죄에 빠진 온 인류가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에 보면 니고데모라는 하는 유대인의 지도자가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예수님께 찾아와서 인간의 거듭남에 대해서 여쭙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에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으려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할 때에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려면 예수님의 영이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보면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고 할 수 없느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회개하고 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주시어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하셨으며 영접하는 구원에 이르게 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어 거듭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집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거듭난 자들은 하나님 아버지를 삶의 자원으로 삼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어떤 어려움과 환난에 다가와도 능히 극복하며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예수님을 영접한 자들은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된 축복은 무엇보다도 영혼이 잘 되는 축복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살아난 우리의 영혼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참 평안과 기쁨과 만족한 삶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삶에 대해서 긍정적이고 창조적이며 감사하는 태도를 가지고 평안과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예물 드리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 예물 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순복음엘림교회 매일 만나의 귀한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백성들 중생의 복음, 즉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을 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감사하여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크고 넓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